아니 아니 나도질 못하리라. 한 송이 떨어진 꽃이 낙하가 진다고 서로를 막아 한번 피었다 지는 줄을 나도 번연히 알면서도 모진 손으로 꺾어다가 시들기 전에 내버리니 버린다 쓰라릴 것은 무심코 밟고 갔네. 신들 아니가 슬플 소냐. 숙명적인 운명이라면 너무도 아파서 못 살겠네. 한평생 허무하고요 인생 백년이 꿈이로다. 디리리 디리리 안하노질 못하리라. 기다리다 못하여서 차비 잠깐 들었더니 새벽별 찬바람에 봉지가 펄렁 날 속였네. 행여나 이미 왔나 창문 열고서 내다보니 인문 정령 간 것도 없고 명홀조차는 밟았나. 생각 끝에 한숨이요 한숨 끝에도 눈물이라. 맞아 맞아 맞았던 그대 하용만 어른거려 긴긴 밤만 세웠노라. 얼씨구 절씨구 얼씨구 채화자다가 좋네. 아니 오질 못하리라. 짜증을 내어서 못하나 성화를 바치어 못하나 속상한 일이 하도 많으니 놀기도 하면서 살아가세. 니나나 이리리야 니리리야 니나나 얼싸 좋아 얼씨구 좋다. 몰라 왜든 이리저리 벌벌벌 꽃을 찾아서 나를 든다. 청정취야 긴긴 밤에 실소리 소리도 처량구나. 이물 그리워 젖는 벽에 어느 누가 알아주리. 니나나 이리리야 니리리야 니나나 얼싸 좋아 얼씨구 좋다. 몰라 왜든 이리저리 벌벌벌 꽃을 찾아서 나를 든다.
장님과 임원님, 대의원님, 그리고 내부 조직장님 여러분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지금부터 새천년 맞이 신년 하례식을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국민의례가 있겠습니다. 모두 자리에서 일어나 정면 국기를 향해 주시기 바랍니다.
나는 자랑스러운 태극기 앞에 조국과 민족의 무궁한 영광을 위하여 몸과 마음을 바쳐 충성을 다할 것을 굳게 다짐합니다.
바로 이하 국민의례는 생략하겠습니다. 모두 자리에 앉아주시기 바랍니다. 다 있겠습니다.
오늘도 바쁘심에도 불구하시고 이렇게 자리를 함께 해주신 전직 조합장님, 전임원님들, 현임원님, 대의원님들, 내부 조직장님들 대단히 정말 고맙습니다. 존경하는 농협조합원 가족 여러분, 오늘 우리는 천년의 시간이 오고가는 새로운 천년의 시대인 2000년 새해 아침을 맞이하였습니다. 대망의 2000년 새해를 맞이하여 이 자리에 참석하여 주신 여러분과 농협 조합원 가족 여러분의 건강하심과 가정의 만복이 충만하시기를 진심으로 기원드립니다. 사실 말씀드리면 1999년 어제 지는 해와 2000년 새해 오늘 아침 해가 하나도 다를 바가 없거늘 이 지구상의 모든 사람들이 새로운 천년맞이 행사에 야단 법석입니다. 그 이유를 간단히 설명드린다면 우선 한 천년을 보내고 맞이하는 설레임과 기대 속에 남들은 100년도 못 사는데 우리들은 천년대와 2000년대를 오가며 걸쳐 사는 천년 인생의 가슴 벅찬 희열에 감동되어 자축하는 함성 때문입니다. 또한 지난 천년의 과거를 말끔히 씻어버리고 새로운 천년은 어쩐지 좋은 일만 생길 것 같은 기대와 희망감이 있기 때문이라고 생각됩니다. 이와 같은 천년의 인생을 사는 여러분들은 우리의 조상님과 하늘이 선택하여 주신 축복받은 인생임이 틀림없습니다. 우리 모두가 희망과 용기를 갖고 새 천년에 도전하며 살아가며 최선의 노력을 다해야 할 것입니다.
존경하는 농협가족 여러분, 저는 오늘 이 자리에서 우리 농협가족 여러분을 뵙고 나니 감회가 새롭습니다. 특히 오늘 우리 농협의 역대 조합장님 세 분이 모두 자리에 함께하여 주셔서 저로서는 무엇라 감사의 말씀을 드려야 할지 모르겠습니다. 오늘날 우리 낙생농협이 안으로는 내실 있고 밖으로는 웅장하고 훌륭한 모습을 갖추게 된 것은 오로지 조합원 가족 여러분의 성원을 바탕으로 하여 세 분 전임 조합장님의 훌륭하신 지도력의 결과로 생각되며 이에 다시 한번 진심으로 감사의 말씀 올리는 바입니다. 사실 이런 감에 젖어 지난날을 돌이켜보고 우리 농협의 2000년도 사업계획을 장황하게 말씀드리고 싶은 심정이 솟구쳐 오릅니다마는 오늘 이 자리는 새로운 천년의 새 희망을 이야기하고 새해의 덕담을 나누는 자리인 만큼 농협의 사업적인 말씀은 가급적 삼가하고 다음 기회에 말씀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다만 우리 농협도 새천년의 새 시대를 맞이하여 금년도에도 조합원 복지 문화 차원의 새로운 지도사업을 확대하여 명실공히 조합원을 위한 농협다운 농협을 만들어 나갈 계획을 적극 추진하고 있음을 분명하게 말씀드리는 바입니다. 아울러 우리 조합원 가족 여러분의 적극적인 농협사업 이용과 성원 그리고 끊임없는 지도 편달해 주실 것을 간곡히 간곡히 부탁의 말씀을 드리는 바입니다. 한마디로 2000년 새해에는 농협과 조합원 여러분이 서로 돕고 서로 살아가는 상생이 필요한 상생의 시대입니다. 상생하기 위하여 첫째, 서로 먼저 베풀어 도와주고, 둘째, 원칙을 갖고 성실하게 일하며, 셋째, 서로 이해하고 믿으며 신뢰해야만 할 것입니다. 우리 모두 이 상생의 원칙을 지키며 살아나갈 때 우리 사회는 희망과 웃음이 꽃피게 될 것을 확신하는 바입니다. 끝으로 오늘 바쁘신 가운데에도 우리 낙생농협 새천년 맞이 신년 하례회에 참석하신 농협가족 여러분에게 다시 한번 진심으로 감사의 말씀을 드리며 이 자리를 통하여 새 희망과 덕담을 나누시며 즐거움을 함께 하시고 우리 농협가족 모두가 하나가 되어 농협과 지역사회 발전에 이바지할 수 있는 계기가 되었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오늘 이 자리에 참석하신 여러분과 우리 모든 농협가족 여러분의 건승하신과 뜻하신 바 만사형통하시고 운승 대통하시기를 진심으로 기원드립니다. 새해에 여러분들 복 많이 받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네. 이어서 우리 농협 원로 조합장이신 임창진 전 조합장님께서 새해 덕담 인사 말씀이 계시겠습니다.
저 초창기 시절을 다시 한번 돌이켜보면 오늘 여러분들의 믿음직스럽고도 화기애애한 모습에서 역시 <clears throat> 우리 농협이 이만큼 발전한 원인이 여기 있구나 하는 생각을 다시금 갖게 됩니다. 참 제가 재임했던 당시를 돌이켜볼 적에 이만큼 장교도 발전하고 참 장래성 있는 농협이 되게 된 것은 순전히 여러분들의 화기애애하고 또 농협을 어디까지나 아끼는 이런 합심에 의해서 이루어진 것이며 또 장래가 그만큼 더욱 촉망된다 생각합니다. 아무쪼록 여러분 권태를 느끼시지 말고 이 농협을 더욱더 우리 농촌의 전당이 되도록 힘써서 육성해 주시길 바라 희망하지 않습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
네. 이어서 축사가 있겠습니다. 축사는 전직 조합장님이시죠. 현재 성남시의회 의원이신 김대진 의원께서 하시겠습니다.
여러분 반갑습니다. 네, 더불어 인사에 제 농협을 빛내주시기 위해서 참석해 주신 우리 전직 조합장이신 임창진 조합장님, 김정은 조합장님 중심으로 감사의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건강하시고 오래오래 만수무강하시기를 부탁드리겠습니다. 우리 두 분이 조합원 여러분, 두 분 오래오래 만수무강하시라고 큰 박수 한번 보내주시죠. 감사합니다. 90년도에 조합장 취임해가지고 현재까지 제2농협의 신장률은 연 매년 9%씩 해서 1000%를 달성을 했습니다. 이만큼 그 사업에 신장적으로 힘써주신 임직원을 비롯한 우리 조합원 여러분에게 중심으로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여러분 알다시피 금년 한 해는 우리에게 더욱 뜻깊은 그러한 한 해입니다.
천년을 마감하고 새로운 그 천년을 맞이하면서 우리가 버려야 할 것은 버려야 되고 우리가 찾을 것은 찾으면서 우리 선진 그 대에 앞장서는 그러한 우리 조국을 만드는 것이 우리 임무가 아닌가 생각합니다. 그러나 모든 것은 많이 발전이 됐지만 아직까지도 여러분이 피부를 느끼시지만 정치 발전이 되지 못해가지고 지역도 할머니를 타파하지 못하고 아직까지도 큰 정치에서 모든 우리 경제 성장을 발목을 잡고 있는 현실에 저 자신 또한 여러분 안타까운 마음을 감출 수가 없을 것입니다. 이제는 우리 새천년을 맞이했습니다. 우리가 꼭 풀어갈 이러한 이 망국적인 이런 경험 우리가 타파를 하고 새로운 선진 정치를 실현함으로써 우리가 선진 조국이 될 수 있는 그러한 숙제를 우리는 다 안고 있습니다. 새로운 천년을 맞이해서 우리 지역사회를 위해서 더욱더 제2낙생농협을 위해서 여러분들은 주인의식을 가지고 개인낙생농협 전체 사업에 참여하시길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제가 조합장을 그만두면서 여러 가지 우리 주민들이 농협의 이용료를 봤을 때 그 안타까운 점이 한두 번이 아니었습니다. 농협은 여러분들의 것입니다. 여러분들의 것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지켜야 됩니다. 지금까지 이 낙생농협을 위해서 훌륭해서 오신 우리 두 조합장님, 또 저를 비롯한 부인 이상 조합장, 우리 지역사회를 위해서 열심히 일해오셨고 또 일하고 계십니다. 그렇지만 여러분들이 내공이면은 주인의식을 가지지 않는다면 이 농협은 발전할 수가 없습니다. 그동안 많은 그 신약을 거듭해 오신 데 대해서는 여러분의 이용률이 높기 때문입니다. 다시 한번 새천년을 맞이해서 제2낙생농협의 분당 발전을 위해서 여러분의 주인의식을 가지고 많이 참여를 부탁해 그 말씀을 드리고, 새로운 청년 금년에 여러분 건강하시고 가정이 두루 평안하시고 하시는 모든 일이 소득을 해주면서 이상 인사를 드리겠습니다. 참여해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촛불 점화 및 끄기가 있겠습니다. 촛불을 점화해 주시기 바랍니다. 힘찬 박수로 이 자리를 빛내주시기 바랍니다. 촛불은 21세기를 뜻하는 의미에서 21개의 양초를 준비했습니다.
다 같이 박수로 이 자리에 한번 참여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다음은 그 촛불 끄기가 되겠습니다. 예, 하나, 둘, 셋, 다 같이 그 앞에 있는 촛불을 좀 꺼주시기 바랍니다. 하나, 둘, 셋. 박수로 이 자리를 맞춰 주시기 바랍니다. 네. 이어서 그 새천년 맞이 음악 그 시름도 부탁드리겠습니다. 다 같이 하나, 둘, 셋, 넷, 힘차게 박수를 부탁드리겠습니다.
하겠습니다. 여러분 앞에 있는 창을 가득 채워주시기 바랍니다.
샴페인을 먼저 준비해 주시기 바랍니다. 준비해 주세요. 샴페인 터뜨리고 준비해 주세요. 다 같이 한번 해주세요. 제가 하나, 둘, 셋 할 텐데 한번 해주십시오. 일단 준비만 좀 해주세요. 준비 셋. 박수로 이 자리를 빛내주시기 바랍니다.
하나님께서도 건배를 제의하겠습니다. 우리 낙생농협의 발전을 위하여!
2천만 원짜리가 되겠습니다. 2천만 원을 나누시죠.
얼마짜리?
우리는 그 우리
번호가 요 번호가 10만 원짜리야. 아니.
네, 오늘 당첨 밑에 5개 문자입니다. 거기에 1이 나오면 그 당첨되는 해당하는 금액이 당첨이 되겠습니다. 당첨 저쪽은 뭐 해주세요.
물쪽으로 볼 때 많이 낸 사람들이요. 인벤 그다음에 저기 그리고 연면주면 거요.
왜 여기 뭐 자꾸 촬영해가 그래?